안녕하세요. Computer World G 컴지입니다. 조립 대행이 온 건데 조립을 하시다가 못해서 가져오신 거예요. 그대로 갖고 오신 건데 제가 처음으로 거절을 했었어요. 왜냐면 씨피유 쿨러를 그 알사이 제품에 커스텀 수랭이 나온 게 있어요. 그걸 구입하셨더라고요. 그래서 조립을 거부했었는데 그럼 쿨러는 이걸로 조립을 해달라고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받았고요. 첫 조립이신데 케이스에 나사가 들, 들어있는 줄 모르고 아무 나사나 다 박아버렸어요. 말도 안 되는 나사를 받아, 박아놨는데 잘 안 보이시죠? 제가 하나씩 빼볼게요. 지금 일단 빼고, 여기 나사가 뭐가 박혀있냐면 이거 엠 닷 투나 엠 닷 투에 박는 요 나사가 박혀있어요. 아, 이거 어떻게 빼냐? 아, 이거 일자로 일자로 빠져, 빠져. 오, 일자로 빠지네. 이게 엠 닷 투 그 standoff가 여기 박혀있고요. 여기는 진짜 standoff가 박혀있어요. 아, 이거 안 들어가네. 이건 롱 노즈로. 뭐지? 뭘 박은 거지? 와, 이건 케이스 겉에 그건데. 이것도 standoff인데 이거는, 아, 이거는 이거 안 풀어져. 어우, 이거 이거는 쿨러 조립할 때 나오는 <laughs> 인텔용 그거 같은데? 그죠? 이거? 이게 지금 여기 박혀 있고요. 하... 자, 이거. 자, 이 나사 박혀 있습니다. 아, 여기는, 아, 이거 다, 나사가 이게 다 어디서, 어디 나사인지 모르겠어요. 여기도 빼고, 여기도 조그만 나사 요거 들어가 있고요. 여기도 지금 조그만 나사고, 음. 이것도 나사가 다 다르다. 메인보드 나사가 이래요 지금. 여기도. 근데 다행히 요건 잘 꼽으셨어요. 제가 확인해 봤는데 핀은 아니셨더라고요. 여기를 아마 저번에 보니까 빼먹은 게 있었는데 그때는, 그때는 잘 몰랐는데, 자, 이렇게 돼 있죠. 자, 이렇게 돼 있어요. 요, 이걸, 이게 박아야 되는데 이게 없죠. 이게 아마 이걸 거예요. 이거 메인보드 박혀있던. 다행히도, 다행인가요? 파이어쿠다 오백 기가짜리 시게이트 거. 이렇게 하는 게 맞나? 특허 앞뒤로 있네. 아, 양면이구나. 응. 이거를 다시 재장착.
음, 오케이. 걸고 이걸 돌려주면 되는데 잘 돌려야 돼요. 부러져요. 부러질 수 있습니다. 하나, 둘. 아우, 됐습니다. 오픈 케이스에서 테스트를 먼저 하고 조립을 할게 확인하고, 전원은 잘 들어오고요. 뭐 다행히 파손은 없었던 것 같아요. 처음 해보는 케이스인데 싫어해서 한 번도 안 해봤던 케이스. 아크릴이죠. 전부 아크릴, 전부. 와, 뭐야 이거. 보시면 여기 이렇게 돼 있어요. 아, 이렇게 들어가 있네. 이렇게 들어가서 이렇게 그냥 넣으면 걸리네요. 와, 구멍이 하나밖에 없네. 얘가 파워가 위에 딱 붙어가지고 구멍이 하나밖에 없어요. 아, 정말 케이스 좋다. 케이스 좋네. 아, 큰 나사로 갈아버려서 안 들어갑니다. 아, 확인을 했어야 했는데.
뒷면은 이렇게 됐고요. 뒷면은 이렇게 됐습니다. 이렇게 완성이 됐습니다. 아무래도 삼천팔백 엑스의 기본 쿨러다 보니까 아, 소음이 굉장합니다. 케이스팬은 굉장히 약해요. 이거 지금 풀로 틀어놓은 건데도 약하고요. 쿨러는 춤을 추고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